유희왕 듀얼링크스!
오직 duel 안에서만 느낄 수 있는 것이 있을 거야.
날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한다면 덤비도록.
Riding Duel Acceleration! 간다. 내 차례야. 몬스터를 덮어두겠어. 난 차례를 종료하지.
가차없이 간다. Draw. 나와라. 빅 배틀 빅피스 골렘의 공격.
올 줄 알았지.
파워 크래셔!
몬스터 효과 발동! 간다.
차례를 마치지.
내 차례야.
자, 공격해라.
자, 몬스터를 일반 소환한다. 자, 다이렉터. 이대로 돌파하겠어.
당돌한 기세.
몬스터를 다이렉터.
우와! 대단하다.
지금의 나에겐 동료들이 있어.
날 이길 수 있다고. Riding Duel Acceleration!
Riding Duel Acceleration!
자, 마법 카드 홀 레조네이터를 발동. 튜너 몬스터 환영왕 아이드라 차례를 마치지.
그럼 내 차례다.
자, 공격해라.
몬스터를 덮어두겠어. 카드를 덮어두겠어. 배틀! 난 차례를 종료하지.
자, 내 차례다. Draw. 킹은 튜너 몬스터 다크 레조네이터.
이 순간 엎어둔 카드 오픈! 지속 함정 발동! 몬스터를
하늘을 불태우는 시리우스 천랑왕 배틀 천랑왕 블루 세이리오스의 공격. 차례를 마치지.
간다. 내 차례야.
자, 공격해라.
카드를 엎어놓지. 난 차례를 종료하지.
가차없이 간다. Draw. 킹은 튜너 몬스터 싱크론 레조네이터. 몬스터를 덮어두겠다. 차례를 마치지.
그럼 내 차례다.
자, 공격해라.
난 차례를 종료하지.
자, 내 차례다. Draw. 킹은 기회를 놓.
와라! 스몰 피스 골렘 튜너 몬스터. 다 차례를 마치지.
간다.
자, 공격해라.
내 차례야. 난 차례를 종료하지.
가차 없이 간다. 드로우. 킹은 기회. 차례를 마치지.
그럼 내 차례다.
자, 공격해라.
카드를 덮어두겠어. 난 차례를 종료하지.
자, 내 차례다. 드로우. 킹은 차례를 마치지.
간다.
자, 공격해라.
내 차례야. 난 차례를 종료하지.
자, 내 차례다. 드로우. 킹은 기회를 놓치지 않는 법이지. 차례를 마치지. 자, 공격해라.
간다. 내 차례야. 난 차례를 종료하지.
가차 없이 간다. 내 차례다. 드로우. 킹은 기회를 놓. 차례를 마치지.
그럼 내 차례다.
자, 공격해라.
해석. 마법 카드 발동. 자, 몬스터를 융합 소환. 해석. 장착 마법 발동. 간다. 이걸로 공격하지.
천랑왕 블루세이리오스의 몬스터 효과. 블루 서블리메이션.
몬스터 효과 발동. 난 차례를 종료하지.
자, 내 차례다. 드로우. 차례를 마치지.
그럼 내 차례다.
자, 공격해라.
배틀! 이겼다. 공격!
우와! 대단하.
난 이런 데서 멈춰서 있을 순 없다고.
난 알고 싶어. 그러니까 Riding Duel Acceleration!
날 이길 수 라이딩 듀얼 Acceleration. 가차없이 간 마법 카드 홀 레조네이터를 발동. 와라! 국내와 차례를 마치지.
간다.
자, 공격해라!
내 차례야. 몬스터 효과 발동! 해석! 마법 카드 발동! 자! 몬스터를 융합 소환! 몬스터를 엎어놓지. 카드를 덮어두겠 배틀! 자! 공격!
응? 겨우 이 정도냐?
몬스터 효과 발동! 내 차례를 종료하겠어.
난 포기하지 않아!
자, 이제 당신 차례야.
승리는 쟁취해요. 킹은 기회를 놓치지 않는 법이지. 국내형 와일드 와인드의 몬스터 효과. 나와라! 바이스 드래곤! 몬스터를 엎어놓지. 차례를 마치겠다.
방심은 하지 않을 거야. 내 드로우! 간다! 몬스터를 일반 소환! 엎어둔 카드를 열겠어. 지속 함정 발동! 간다! 몬스터를 배틀! 이걸로 공격하지. 공격! 자, 공격! 비켜줄래? 몬스터로 공격하겠어. 이대로 돌파하겠어. 몬스터로 다이렉트 어택!
우와!
나도 바람이 되어보겠어.